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게네사렛 호수, 이 호수 이쪽 편 저쪽 편 이제 주님께서 다 다니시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시는데 거라사인들이 사는 그 지방에 갔습니다. 이 절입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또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우리가 잘 아는 군대 귀신 들린 자가 나옵니다. 자, 고랑과 쇠사슬, 이 쇠사슬이라는 건 이 놋사슬 말하는데 이걸로 꽁꽁 묶어도 얼마나 힘이 좋은지 그걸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 묶어놓을 수도 없고 갈굴 수도 없는 그런 이제 군대 귀신 들린 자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오 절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아, 여기 보면 이 영이 몸도 마음도 정신도 다 지배한다는 걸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이 멀쩡해도 이게 귀신이 들려버리니까, 그 영을 귀신이 사로잡으니까 이 몸은 얼마나 고생입니까? 돌로 몸을 치고 그러면서 이렇게 날뛰고 소리 지르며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해를 끼치는 귀신 들린 자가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런데 육 절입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귀신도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저 지식적으로만 아는 이 믿음의 이 차원에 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성경에 보니까 귀신도 이만한 믿음은 있다는 거예요. 귀신도 알아보는, 지식적으로 예수님을 아는, 그것도 귀신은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귀신이 구원받느냐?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그냥 이 아는 믿음이 아니라 이 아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진정으로 영접하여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이 온전한 행동의 믿음, 우리의 삶이 따라가는 이 믿음에 이르러야 된다 하고 서신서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아는 차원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의 영이, 성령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이게 귀신과의 근본적인 차이라는 거예요. 귀신은 알지만 그 안에 그리스도 예수님이, 성령님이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성령님을 모신 우리들은 이 모신 믿음으로 반드시 천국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적용받는 거죠. 자, 팔 절 말씀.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자, 이 군대 귀신이라는 거예요. 이게 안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떼가 들어가 있으니 이렇게 난동을 부리고 이렇게 힘이 세고 이런 귀신에 완전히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을 그냥 쫓아보내지 않고 지금 돼지 떼에게 들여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돼지는 무슨 죄가 있기에, 또 돼지 치는 사람은 이렇게 이 재산을 다 잃는데 왜 하필 돼지 떼에게 보냈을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배경을 보면 이 당시에 돼지는 로마의 신이나 이방 신들에게 드리는 제물이었습니다. 이 돼지는 이방 신의 제물로 키우는 돼지입니다. 그리고 이 돼지를 이제 제물로 우상에게 바치고는 그 고기를 이제 로마 사람들은 먹었죠. 그런데 레위기서 십일 장에 보면 돼지는 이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지 말라고 정한 그 부정한 짐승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돼지를 먹거나 또 돼지를 하나님께 제사 제물로 삼는 이런 일은 일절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돼지 떼를 멸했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돼지 떼가 결국 이방신을 섬기는 이 우상숭배 행위에 쓰일 제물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걸 이제 멸하신 거죠. 그러니까 돼지 떼를 멸한 게 아니고 이 이방 제사, 우상 앞에 섬기는 이 행위 자체를 주님께서 폐하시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배경이 뭐냐면 신약과 구약 사이에 중간기라고 있습니다. 사백 년 동안 구약의 말라기서가 끝나고 신약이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사백 년의 공백 기간이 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알렉산더 대왕이 주전 비씨 삼백이십삼 년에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이 알렉산더가 헬레니즘, 헬라 문화, 그리스 문화를 최고 전성기를 누리다가 알렉산더가 딱 죽고 나니까 이 헬레니즘, 헬라 왕국이 네 나라로, 네 통치자로 이렇게 음, 나눠집니다. 프톨레미 왕, 왕조와 안티고누스, 그 다음에 데메드리오스, 그리고 셀루쿠스라는 이 왕조로 나눠지는데, 프톨레미 왕조, 왕조가 이 통치한 것이 바로 이집트 쪽이고, 이 셀루쿠스라는 이 왕조가 통치한 게 어디냐면 바로 이 시리아와 팔레스타인, 유대인들이 직접 살아가는 이 땅을 통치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 안티오쿠스 사 세 이름은 에피파네스라는 이 통치자가 셀루쿠스 왕조의 통치자였는데, 이게 이제 언제쯤이냐면 주전 약 백칠십 년경이에요. 비씨 백칠십 년, 칠십 년 이 경에 어떤 일을 했냐면, 이 에피파네스라는 통치자가 유대인 말살 정치를 폈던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 유대 종교를 아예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우리나라 일제 강점기 때 우리 민족 말살 정치를 하듯이 어떻게 하냐면 유대인들에게 가장 핵심적인 율법책을 못 보게 했어요. 율법책을 없애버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나 할례를 행하는 사람들을 학살하고, 유대인의 가장 기본이 안식일 아닙니까? 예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할례를 행하는 게 유대인의 표인데 그걸 행하면 죽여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일까지 했냐면 성전 제사를 멸하기 위하여 이 예루살렘 성전, 여호와의 성전을 제우스의 신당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돼지를 잡아서 제물을 드리면서 돼지 피를 성전에다 뿌려버린 거예요. 이 백성들이 자기네들이 이제 유대인의 말살되는 이것, 이것까지는 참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는 걸 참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대대적인 반기가 일어났어요. 그게 이제 맛디디아라는 사람하고 맛디디아의 아들 유다, 유다 이 유대인들이 대대적인 반기를 일으키면서 이 셀루쿠스 왕조를 뒤집었어요. 그러면서 결국 이들이 승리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유다 사람들이 다시 한번 독립을 하는 그런 혁명을 일으킨 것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마카비 혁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마따, 마띠디아의 아들 유다 마카비요, 마카비의 이름을 따서 마카비 혁명 이렇게 이제 붙이는데 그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돼지라는 것은, 돼지 피라는 것은 여호와의 신전, 여호와의 성전을 모독하는 그런 것들로 쓰인 배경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단, 단순히 돼지떼를 멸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대적하고 또 이방 신을 섬기는 이 제물인 돼지를, 또 이방 신 숭배 자체를 지금 주님이 멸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 이 많은 돼지떼가 다 몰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른 도망가면서 이제 온 마을에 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십오 절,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림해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장면에 보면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몰사당했어요. 그러니까 재산을 잃은 거예요, 사람들이. 그런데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살아났잖아요. 그러면 정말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돈, 어떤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한 생명이 이렇게 살아났는데, 그러면 생명이 살아난 데에 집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이 예수를 그들 마을, 마을에 초대하여 집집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집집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집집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이 치료되고, 집집마다 병든 사람들이 치료되고, 이렇게 했다면 이 돼지떼 이천 마리의 값 그 이상의 하나님의 은혜와 이 복음의, 천국 복음의 이 놀라운 생명의 은혜를 누릴 텐데, 단순히 지금 이 돼지떼가 몰수했다는 여기에만 집중돼 가지고 예수를 쫓아보내버리는 이런 참 무지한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지혜인데, 이게 분별의 은혜인데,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이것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가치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생명사역에 우리는 아낌없이 쓰임받고, 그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우리의 면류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을 쓰고 집중하고 투자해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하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영혼을 살려주셨어요. 이 놀라운 생명의 가치, 생명의 은혜를 우리 모두도 누리고 또 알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자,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회당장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에 또 나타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십오 절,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혈루증이라는 것은 하혈을 하는데 끊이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 계속 그렇게 피를 흘리면 체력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 피를 흘리는 동안은 불결하잖아요. 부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하고도 같이 식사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성전에는 올라갈 수 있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육체적인 이 고통뿐 아니고 가족과의 단절, 사회와의 단절, 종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것도 단절되어서, 그러니까 이 병이 얼마나 영적으로, 심적으로, 육적으로 고통을 주는 병입니까?
근데 이 병을 속히 치료하려고 의사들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의사라고 할 때 지금 우리는 의사하면 수술하고 약을 처방해주고 이렇게 고치는 의사지만, 그러나 이 당시에 의사는 그런 의사가 어디 있습니까? 수술하고 이런 의사가 없거든요. 전부 이제 민간요법으로 치료하는 거예요. 민간요법으로. 그 민간요법이 뭡니까? 약초 같은 거 뭐 이렇게 찍어가지고 바르기도 하고, 보니까 문헌에 보니까 동물을 태워가지고 그 재를 바르기도 하고, 그 귀신 들려서 그런 병이 왔다, 이 귀신 쫓아낸다고 주술하고 무당푸닥거리 하듯이 그렇게 그게 치료 방법인 거예요. 돈은 돈대로 허비하고 그게 효험이 있겠습니까? 몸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부작용이 일어나고, 사람들 앞에 서가지고 귀신 들렸다고 이렇게 하니까 몸은 마음은 영적으로는 더더 망가지고, 그러면서 더 피폐해졌던 그런 상황이 바로 이 여인의 상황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옷을 대니. 자, 그런데 이 여인에게 소망의 소식이 들렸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살아난다더라. 예수님은 못 고치시는 병이 없다더라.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몸도 마음도 영혼도 피폐해진 이 여인이 유일한 소망으로 예수 그리스도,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지. 자, 그런데 부정한 사람이 회중들 사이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부정한 사람이 예수 앞에 나갈 수 있냐는 거예요. 사람들과 부딪히면 다 이게 불결하게 오염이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던 시대인데. 그러니까 감히 나설 수가 없, 없으니까 어떻게 갔겠습니까? 군중들을 터치를 하면 안 되니까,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애워싸니까 어떻게 갑니까? 기어가는 거예요, 기어가는 거예요. 발밑으로 최대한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게, 그리고 예수님 앞에 이 부정한 몸을 나타내지 않고 기어서 예수님의 그러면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나으리라. 이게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부정한 몸을 가지고 또 아마 너무나 괴로움을 당해서 육체적으로도 아마 제대로 걸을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어서라도 기어서라도 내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리라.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내가 붙들면 살리라. 그 믿음으로 기어 기어 기어.
그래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붙든 거예요. 이십구 절 말씀. 이에 그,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애워싸미는 것을 보시며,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여인의 믿음은 무슨 믿음입니까? 내가 예수를 만나면 살리라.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붙들면 살리라. 주님을 믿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주님이 베푸실 구원을 믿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을 때에 이 믿음의 능력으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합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은 산을 옮기고 믿음은 병든 자를 고칠 뿐 아니라 믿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권능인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의 믿음의 한계만큼 우리는 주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삼십칠 절 말씀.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할렐루야. 사람들은 다 죽었다 하는데 예수님은 잔다. 왜요? 살리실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비웃지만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소녀를, 죽은 소녀를 일으키십니다. 달리다 굼, 달리다 딸아 이런 뜻이에요. 달리다 딸아 굼 일어나라, 딸아 일어나라 하시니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듯이 예수님도 말씀으로 죽은 아이를 살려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께 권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부활도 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다 되는 줄 믿습니다. 달리다굼. 그러자 사십이 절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신 귀신 들린 자를 살리시고 혈루병 여인 살리시고 죽은 아이를 살리시는 생명사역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 예수님께는 생명의 능력이 있으시고 주를 믿는 자는 육으로 살아날 뿐 아니라 질병이 치료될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주시니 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주님의 권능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